반갑습니다. 브릿지교회 개척 준비 온라인 나눔 15번째 시간입니다. 예, 어제 영상 <laughs> 많이 긴데다가 뭐 이렇게 좀 제가 또 얼굴에 이렇게 뭘 잘 숨기지 못하는 사람이라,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엄청 좋아하는 게 많이 느껴졌다고 이렇게 어제 특별히 피드백을 좀 많이 받았는데요. 네, 요즘 뭐 그냥 하루하루 꿈 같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서 얼굴에 그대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제 이제 오후에 올라가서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지금 새벽에 찍고 있거든요. 수요일 새벽에. 이제 어제 분이엘에 올라가서 이제 행정실장님 만나 뵙고 교장선생님 인사드리고 교감선생님도 인사드리고 그 행정실에서 이제 준비하신 서류에다가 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브니엘 예고 시청각실 채플실로 사용되는 곳인데요. 채플실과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활동할 수 있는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는 신발 벗고 들어가서 바닥으로 쓸 수 있는 국악실을 이제 사용하기로 했고 주차장까지 그렇게 해서 이제 사인을 계약을 마쳤고요. 사용료가 또 궁금하실 텐데 너무 많이 오픈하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정직하게 <laughs> 다 개척을 준비하는 과정을 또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일주일에 사용료가 66,000원 매달 이렇게 결제를 하는 걸로 어제 이제 계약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계약서 저 뒤에 있는데, 예. <laughs> 다음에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렇게 이제 사인을 다 마치고 어제 이제 교회 사무실로 쓸 공간에 가서 여러 가지 것들 조금 정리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데요. 원래 이렇게 교회에 막 시트지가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시트지를 떼는 작업들을 어젠 조금 했는데, 와, 근데 그 시트지를 떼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유리창에 붙어 있는 시트지를 떼는 게, 어제 이제 만약에 저 혼자 했으면 절대 시작도 못했을 일 같았는데, 어제 또 이삭교회 청년삼부에 지금 속해 있는 지금 우리 양영호 형제가 도와주셔가지고 또 여러 가지 장비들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스크래퍼도 가지고 있고 분무기도 있고 뭐 드라이기랑 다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심지어 토치까지 써가면서 이렇게 제거 작업을 조금 해봤는데요. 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뭔가 진짜 옛날 것들을 이렇게 뜯어내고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는 준비를 할 수 있는 준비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새롭고 그랬습니다. 사진 하나 보여드리면 원래 이게 밑에 다 이렇게 흰 시트지로 다 붙어 있었는데 어제 이렇게 저기 지금 하나를 어제 온전하게 떼내는데 지금 오래된 시트지기도 하고 기술이 없고 또 추워서 그런지 하여튼 어제 거의 한 저 하나 떼어냈는데 이제 거의 한 2시간 정도 소요됐고, 어제 그렇게 영호 형제랑 또 뒤늦게 또 저희 아버지 합류하셔서 장로님 합류하셔가지고 지금 옆에 보시면 요렇게 여기 이제 보면 이제 한 3개 중에 3개가 이제 한 반 정도씩 이렇게 하나는 완전히 떼져 있고 2개는 반 정도 이렇게 떼져 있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쨌든 이 바깥이 거의 다 보여요. 그래서 막혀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이게 딱 뜯어 놓으니까 이게 굉장히 진짜 옆에 이제 건물들도 보이고 뭔가 도시 한복판에 있다는 게 이렇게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다 떼고 나면 굉장히 햇볕도 잘 들어오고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의 삶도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볼 수 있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설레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세상과 연결되고 소통되어진다는 느낌들 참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막 그 대학 카페의 분주함들도 느낄 수 있고, 또 한편으로 지금은 사실은 그 남쪽으로 나 있는 창문 뒤로 보면 거기 원래 되게 활성화되어 있는 옷가게가 많은 골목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 임대로 지금 임대가 나와 있고 빈가게가 되어 있는데, 어제 보면서 이 골목도 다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많이 보내주시고 활성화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제 참 많은 생각들을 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이 말씀이 떠올랐는데요. 이게 막 그 시트지를 제거하고 이제 세상을 보면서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 그 에베소서 2장 1절에 나오는 구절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하나님과 막혀 있었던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에베소서 2장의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그리스도께서 이제 막힌 담을 허셨는데요. 어떻게 시트지를 제거하고 뭔가 이렇게 세상과 소통되는 느낌을 가지면서 우리 브릿지 교회가 이름 그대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과 하나님과 잘 연결해주는 그런 가교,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으면 좋겠다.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고 또 세상에 있던 속해 있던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께로 또 나오게 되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되는 공동체가 되길 원한다는 소망이 어제 이렇게 그 고된 시트지를 떼는 제거하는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우리 가운데 주신 사명이 그거인 것 같아요. 세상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외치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그 사랑을 전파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좋은 이웃이 되고 또 삶으로 인도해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다. 그런 공동체가 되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할 때는 계속되는 일정들을 위해서 좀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모든 일들, 일정들 또 순탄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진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 제가 방금 나누었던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브릿지의 역할, 또 화평의 도구로서의 평화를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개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는데요. 어제 이 찬양 참 많이 들었는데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라는 찬양입니다. 진아라는 사역자께서 늘 아기랑 함께 이렇게 <laughs> 나오는 영상인데, 영상은 볼 수 없지만 찬양 그 목소리로 찬양 들으면서 또 사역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진행되어지고 계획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아버지는 사람의 힘으로는 진행될 수 없었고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짧은 시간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너무 하나님 감사의 제목입니다. 하나님 하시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세우시고 저희가 주시고 주시옵소서. 잡아주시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경배를 돌릴지어다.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주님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심들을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하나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주님 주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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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순적하게 이 모든 일들 진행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또 새로운 출발점에 정말 서 있습니다. 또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고 하나님 또 새로운 교회들이 이제 오늘부터 시작될 텐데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인도해 오신 것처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막힌 담을 허셨던 것처럼 저희도 세상으로 나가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이 막힌 담을 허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공동체로 또 우리 그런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좋은 이웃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과 함께 또 함께 걸어가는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후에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고 이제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정말 지혜 주시고 모든 것들 허락하여 주셔서 이 일들이 정말 순조롭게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잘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12월 첫날에 했던 온라인 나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오늘 이제 지금 기존에 쓰고 있던 세입자분이 나가시고 나면 이제 저희가 들어가서 이제 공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 사실 아무것도 정해진 건 없고 그냥 지금 제 머릿속에는 오늘 인터넷에 신청해야겠다. <laughs> 그것만 머리에 있습니다. 이제 뭐 시설도 들어와야 되고 또 뭐 간판 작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교회가 이제 오픈되니까 오셔서 방문하고 싶으신 분들, 기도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또 부산대고 가깝고 하니까요. 오고 가면서 들르시고 싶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 오픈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오늘 정리가 되고 짐이 빠지고 청소가 되는 상황을 봐서 최대한 그래도 따뜻하게 커피 한 잔 대접해 드릴 수 있는 뭔가가 조금 준비되고 나면 모시도록 할 테니까요. 이제 또 그 일정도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일단 기본적인 계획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모여서 그래도 간단하게 행사를 좀 하고 싶고요. 또 송구 영신도 그 사무실 공간에서 하면 좋겠다는 마음의 소원이 있고 계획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설립 예배는 최대한 빠르게 이삭교회와 협의를 해서 1월 중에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 부분도 결정되는 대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12월 첫날부터 날씨가 많이 추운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